효과없다던 트럼프. 한국식 드라이브 스루 도입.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4일 미국 내에서 코로나19 확진자가 급증함에 따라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식 선별진료소 시스템인 드라이브스루 검사 방안을 함께 발표했습니다. 미국 내에서 코로나19 환자가 속출하는데도 한국만큼 빨리 검사가 이루어지지 못하는 데 대한 비판을 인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통해 주요 거점 지역 약국, 소매 체인 등에서 드라이브스루 검사가 가능하도록 할 방침이며 차에서 내리지 않고 검사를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구글이 웹사이트 개발을 지원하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다며 구글의 엔지니어 1,700여 명이 투입돼 인근의 편리한 장소에서 검사를 받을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웹사이트 개발에 진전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은 드라이브스루 검사법에 대해 시큰둥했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를 방문한 자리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형 드라이브스루는 효과적이지 않다고 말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이 한국보다 환자가 더 적기 때문에 미국의 방식이 훨씬 더 낫다고 이유를 댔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일주일 만에 미국 내의 코로나19 상황은 180도 바뀌어 버렸습니다. CNN의 보도에 따르면 미국 전역의 코로나19 환자는 최소 2,655명에 이르며 사망자 역시 56명에 달합니다. 여기에 뉴욕타임스의 보도에 따르면 만약 미국이 코로나19 확산을 방치하면 최악의 경우 2억 명 이상이 감염되고 170만 명이 사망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해당 기사는 미 질병통제예방센터와 전문가들이 비공개로 논의한 미국 내 코로나19 확산의 모델 분석 결과를 입수해 작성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물론 이 같은 가정은 최악의 시나리오이긴 하지만 그만큼 확산 억제를 위한 빠른 대책이 필요하다는 걸 반증해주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다급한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발언을 뒤집고 드라이브스루 검사 방식을 도입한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데비 벅스 백악관 코로나19 태스크포스 조정관은 트럼프 대통령의 바이러스의 전 세계적 확산을 보면서 우리의 현재 검사법이 미국의 대중수요를 맞추기에 충분하지 않다며 검사 방식에 대한 전체적 점검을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검사 속도나 감염 방지 측면에서 한국의 드라이브스루 검사 방식이 뛰어난 것을 인정하고 자신의 발언이 틀렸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인정한 셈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국가비상사태 선포를 통해 총 420억 달러의 재난기금을 주정부 등에 지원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에 맞춰 미 연방하원도 코로나19 무료 진단검사 및 노동자 유급 병가 등 코로나19에 대응하기 위한 지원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렇게 다급한 미국의 상황과는 다르게 한국은 코로나19 하루 추가 환자가 100명 이하로 줄었으며 신규 확진자보다 완치자 숫자가 더 많아지는 골든 크로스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가 전 세계적 유행을 시작한 이때 아직은 안심할 수 없지만 적극적인 검사와 한국 국민들의 뛰어난 위기 대처 능력이 빛을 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기세가 쭉 이어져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코로나19를 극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